안녕하세요. 달팽이 집사입니다. 오늘은 바닥에서부터 영상을 시작하는데요. 왜냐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뭘 하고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려고 그래요. 한 마리씩 한 마리씩. 자, 제일 먼저 달퐁이를 보실게요. 달퐁입니다. 네, 그리고 이것은 바나나입니다. 약간 코코피트가 묻긴 했는데 어, 저렇게 코코피트가 묻을 줄 알았으면 그릇에 따로 넣어줄걸. 자, 그러면은 달퐁이한테 어, 처음으로 바나나를 줘봤어요. 어, 어느 영상에서 다른 집 달팽이들이 바나나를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집 아이들도 과연 바나나를 먹을까? 너무 궁금해서 줘봤는데 먹는 거 좋아하는 달퐁이가 쳐다를 안 보고 있어요. 음, 왜 이럴까? 달퐁이 근데 요즘에 좀 잘 안 먹어요. 어젠가 그제부터 입이 좀 짧아져서 갑자기 먹지는 않고 하루 종일 잠만 자기도 하고 아픈 건 아닌 것 같은데 너 괜찮지? 달퐁아, 너 안 아프지? 음, 그래서 건강해 보이는데 먹는 거는 좀 되게 관심을 갑자기 안 보이고 있어요. 아예 안 먹는 건 아닌데 그래서 지금 바나나를 줬는데 오히려 바나나에서 멀어지려고 하고 있네요. 달퐁아, 바나나 별로야? 아이고 저런. 자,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친구는요. 누가 봐도 금퐁이죠? 금색 반짝반짝, 금색 찰란찰란. 자, 우리 금퐁입니다. 금퐁이 뭐 좀 통통하게 살이 올라와 있는데요. 음, 근데 저는 조금 걱정이에요. 어, 남들 보기에는 어, 달팽이가 뚱뚱해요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친구가 제일 입도 짧고 세 마리 중에서 먹는 거에도 관심이 없어서 걱정이 되고요. 이 바나나를 줬는데 역시 우리 입 짧은 금퐁이 안 먹을 줄 알았어요. 도대체 건드리지도 않고 있네요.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. 아까부터 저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는 새퐁이 여기 있습니다. 새퐁이 있는데요. 어, 너무 잘 먹죠. 제가 바나나를 주고서는 이렇게 카메라를 이제 켰잖아요. 근데 카메라 켜는 순간에 벌써 이미 어, 열심히 먹고 있더라고요. 마치 이렇게 세상에 예, 꿀맛인 건 또 처음 먹어볼세 하는 표정으로 벌써부터 아주 바나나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의 결론. 어, 다른 집 달팽이들이 바나나를 좋아하기도 하는데 우리 집 달팽이는 어떠냐? 어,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만 좋아하고 있습니다. 글쎄요, 달퐁이는 다른 날 주면 잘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금퐁이는 뭐 워낙에 새로운 거 안 먹으려고 하니까. 뭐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. 새로운 음식은 입도 안 대려고 하는. 이제 금퐁이는 좀 그래서 왜 또 한쪽 더듬인 집어넣고 그럴까요? 어, 윙크 하나 봐요. 어, 어, 금퐁이가 나한테 윙크했어요. 자, 그래서 어, 금퐁이는 계속 안 먹을 것 같으니까 이제 애호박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고요. 어, 달퐁이는 지금 졸려서 이럴 수도 있어요. 어, 지금 시간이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되고 있는데 얘네들한테는 아침 같은 시간이잖아요. 예, 야행성이니까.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늦잠 자는데 엄마가 이제 갑자기 밥을 준 거죠. 밥 먹으라고. 근데 그런 것보다는 잠자는 게 더 시급한 그런 모습이고요.
그리고 우리 새퐁이는 바나나하고 그냥 너무너무 또 취향이 잘 맞아가지고 아 이거 내 취향이야 이러면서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만 바나나를 아주 열심히 저, 먹고 있고 좋아한다. 나머지 두 마리는 좀 관심 없다. 그러나 달퐁이는 이따가 잠이 깨면 먹을 수도 있나? 있나요? 예, 아닌데. 원래 세 마리 중에서 달퐁이가 자다 일어나서 제일 먼저 먹는 아이였거든요. 음, 자고 일어나서 정신 차리기도 전에 일단 입에 집어넣고 보는 우리 달퐁이가 안 먹는다. 나중에 먹을 것 같지 않네요, 느낌이. 안 되겠어요. 정 이렇게 별로 원하지 않으면은 애호박으로 갈아줘야죠, 뭐. 애호박 싫다는 달팽이는 없으니까 저는 그러면 달퐁이하고 금퐁이에게 애호박을 주고 어, 새퐁이에게는 어, 새퐁이 또 그만 먹어? 어, 아, 이렇다니까요. 우리 집 달팽이들이 뭘 끝까지 먹질 않아요, 과일을. 어, 그래서 과일보다는 음, 애호박과 상추를 더 좋아하고 그러니까. 아무튼 좀 이제 아이들한테 애호박을 좀 줘야겠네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과일을 한번 줘볼게요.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 아, 달퐁이는 더듬이 두 개 다 집어넣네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